역대하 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함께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이 솔로몬의 마음 함께 나눴죠. 세 가지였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뭐, 뭐였죠? 기억이 나십니까? 은혜를 아는 마음이라고 그랬죠. 어, 솔로몬은 하나님께 대하여 어, 은혜를 알고 있었어요. 은혜 의식이 있었던 거죠. 왕이 될 수 있었던 상황 그리고 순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솔로몬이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중국에요, 웨이관 문화라는 문화가 있대요. 웨이관. 어, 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어, 그냥 어, 방관하는 문화. 어, 어, 재밌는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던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 이 할머니가 어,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이렇게 취한 상태였나 봐요. 그런데 버스를 기다리고 버스를 타려다가 이게 넘어져가지고 다친 거예요. 그러니까는 옆에 있던 청년이 이 할머니를 데리고 병원으로 모셨어요. 근데 이 병원에서 검사를 하니까 이 고관절이 나가가지고 이 고관절을 수술하게 된 거예요. 이 할머니는 이 청년한테 고맙다고 고맙다고. 어, 그리고 나서 이 사건이 그냥 그대로 끝나는 줄 알았더니 한 삼 개월 지나가지고 이 청년한테 중국 공안이 찾아왔더래요. 공안이 찾아와가지고 하는 말이 할머니가 너 때문에 다쳤다고 고소해서 그러니까 너 어, 가자. 그래가지고 경찰서를 가가지고 조서를 받고 나중에는 재판까지 가가지고 어, 당시 돈으로 칠백만 원 정도를 이렇게 위자료로 줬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사건이 막 알려지기 시작하니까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야, 남이 위기에 처해 있는 거 도와줬더니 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고, 앞으로 저렇게 누구 위험에 처해 있고 그러면은 도와주지 말아야겠다. 어, 그래가지고 그 뒤로 큰 몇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 중국 문화가 어려움이 당, 당한 사람이 눈앞에 보여도 그냥 다 지나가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한, 어, 여인을 어, 시내 한복판에서 큰 대로변에서 차가 다니는 대로변에서 남자가 머리를 잡고 확 때리기 시작하는데 그 누구도 말리질 않더래요. 남자가 이 여자를 막 목을 조르는데도 아무도 상관하지 않더래요. 그렇게 삼십 분 동안 이 여자를 때려가지고 결국에는 죽게 되는 사건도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고 촬영도 하는데 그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개입해가지고 여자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은 거예요. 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가 봤더니 사람들이 은혜를 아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은혜를 원수로 되갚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 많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야, 괜히 어려운 사람 도와줬다가 나중에 험한 꼴 당하니까 아예 처음부터 도와주지 말자, 뭐 이랬다는 거예요. 이런 문화가 지금도 그냥, 여러분, 사람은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항상 은혜를 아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구원의 은혜, 죄 용서함의 은혜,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이 땅 가운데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나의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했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보고 마음에 감동하신 것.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 이제는 그 약속을 저를 통해 이루어 주십시오. 그 약속을 붙든 거예요. 여러분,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약속을 해도 다 저버리고요, 배신하고 배반하는 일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을 물리지 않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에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말씀을 듣고 삼가 지키고 그리고 인내하면 결국에 열매를 맺게 된다. 그런데 그 열매가 단순히 하나 맺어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맺게 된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이에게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뭐였죠? 솔로몬은 사명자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명자. 왕이라는 직분, 왕을요, 내 막 권력을 누리기 위한 자리로 생각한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으로 생각하고 그 직분 안에 담겨있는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왕의 직분을 맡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고백하니까 하나님께서 감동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솔로몬의 마음은 네 번째인데요. 어, 청지기의 마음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청지기의 마음. 어, 청지기의 마음. 도대체 청지기가 뭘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제가 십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왕이 됐어요, 솔로몬이. 그리고 왕에게는 뭐가 있어요? 왕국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왕국에는 왕국민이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국민, 어, 누구의 소유라고 해요? 당시 이 집권체제, 왕이라는 왕정체제 안에서는요, 다 왕의 거예요. 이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게 다 왕의 거고, 그리고 백성도 다 누구 거예요? 왕의 거예요. 어, 왕에게 모든 사람의 생사 여탈권이 쥐어져 있는 거예요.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권한이 왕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요, 왕이 되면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게 다 누구 거예요? 왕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러면 좋겠죠. 눈에 보이는 게 다 내 거면. 어, 그쵸. 어, 당인리를 딱 돌아보면서 야, 눈에 보이는 모든 게 다 내 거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음. 당시에 왕이라는 존재가 그런 거예요. 왕국, 뭐 끝도 없이 보이, 보이지도 않는 모든 왕국에 살아가는 국민까지도 다 누구의 것? 왕의 것이죠. 그런데요, 솔로몬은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이 백성은요, 내 백성이 아니고 주의 백성입니다. 이 십 절이 이런 고백이에요. 주의 백성. 그러니까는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누구 백성이라고요? 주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저는 왕이라는 어, 직분을 통해서 백성들을 잘 보호하고 다스리고 통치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존재이지 그들 가운데 군림하고 권력을 누리는 자가 아닙니다라는 고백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 백성이 누구의 백성이기에? 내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청지기라는 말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주인을 대신해서 맡아 관리하는 사람. 주인 대신에 무언가를 맡아가지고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청지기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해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욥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올지오다 지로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지금 욥이 고백하기를 하나님, 나 빈손으로 이 땅 가운데 왔고요. 이 또 빈손으로 돌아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재물도 허락해 주셨고 이제 싹 걷어가시기도 하셨는데 아유, 그래도 이 인생 본전 인생이네요. 뭐 이런 고백이에요. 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불교 용어 중에 이런 용어도 있죠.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어, 빈손으로 간다. 아, 욥의 고백이 그거예요. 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인 거죠. 세상은요, 그대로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거 내 거, 저거 내 거 서로 다투고 싸우는데 결국에는요, 자기 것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죽을 때는 다 두고 가기 때문에 그래요. 내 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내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어, 한 부자가 있어 농사를 지었는데 그 해에 소출이 엄청나게 많이 거둔 거예요. 도대체 쌓을 곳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야, 창고를 새로 지어야겠다. 창고를 새로 지어야겠다. 창고를 새로, 새로 짓고 그 안에 이 곡식들을 전부나 가득가득 채워놓고 야, 이제 내 영혼 어, 기쁘고 즐겁게 보내야겠다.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야, 그날 저녁에 그 영혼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그 창고에 가득가득 쌓아놓은 거 그게 누구 것이 되겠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빈손으로 왔다가 결국에 빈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께서 잠깐 우리 손에 맡겨주셨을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청지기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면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이, 결국에 그 진정한 내 것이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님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그러한 은혜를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솔로몬에게 이러한 청지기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 백성은 내 백성이 아니고 주님 백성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주님 말씀대로 따라야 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다스려야 합니다. 뭐 이런 고백인 것이죠. 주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의 법대로, 주님의 방법대로 이끌어가야 할 책임이 지금 솔로몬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창세기에 보면 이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야곱이 어, 장자권을 형을 속여가지고 뺐잖아요. 그리고 나서 에서가 야, 이놈의 자식 내가 어, 잡히기만 하면 때려 죽인다. 그랬더니 야곱이 도망치잖아요. 어디로 도망쳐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쳐요. 딱 도망쳐가지고 처음에 몇 개월은요, 라반이 먹을 것도 주고 입을 것도 주고 좀 챙겨줘요. 그런데 어, 보다 보니까는 안 되겠어. 왜? 어, 공짜 입 싫은 거예요, 라반이. 그래가지고 어, 야, 어떻게 너 나랑 어, 혈족이긴 해도 공, 공으로 먹고 살 수 없잖아. 그러니까 너 일해라. 일하면 내가 삭도 좀 챙겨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 라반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 몇 년을 일하게 되냐면은 이십 년을 일하게 돼요. 칠 년은 레아, 칠 년은 라헬을 결혼하기 위해서 처로 맞아들이는 지참금으로서 칠 년씩을 칠 년씩을 봉사하고요. 그리고 육 년은 이제 빈손으로 고향에 돌아갈 수 없으니까는 이제 그 육 년 동안 일해서 품삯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육 년을 열심히 일하죠. 그런데 이 육 년 동안 어, 라반하고 약속을 하는데 무슨 약속을 하냐면은, 야, 품삯으로 너에게 정해서 줄게 무엇인지 정하자. 그래서 처음 뭐라고 정하냐면은, 야, 양이든 염소든 네가 치고 있는데 점이 있거나 아롱지거나 검은 것은 다 네가 갖고 하얀 것은 내가 갖고, 뭐 이런 계약을 해요. 그런데 뒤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그런 계약을요 수도 없이 번복했대요. 바꿨대요. 그러니까는 라반이 딱 보니까는 어, 점지고 아롱지고 어, 검은색 양이 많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약속을 뒤집어 버려. 야, 하얀 양을 네가 갖고 어, 이 검은 점이랑 이, 요건 내가 가질게. 바꿔요. 어, 자기 상황에 편한 대로 바꾸는 거야. 야, 그런데 놀랍게도 야곱에게 주기로 한 품삯으로 주기로 한 것들을 결정한 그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그러니까는 일하는 것마다 잘 되는 거예요. 약속 받은 것마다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손에 닿는 일마다 잘 되는 거예요. 야, 야곱이 그러니까는 뭐 수많은 양떼를 이제 거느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향으로 올 때 이 라반이 계속 약속을 뒤집으니까는 몰래 도망치죠. 몰래 도망친 거를 라반이 알게 되고 쫓아와요. 쫓아와가지고 이 야곱을 잡으려고 하는데 그 야곱을 잡기 전날 밤 라반을 하나님께서 만나서 경고하죠. 여, 야곱을 건들지 말고 그냥 보내줘. 존말로 할 때. <laughs> 그러니까 라반이 겁에 먹어가지고 이 야곱을 만나가지고 뭐 별다른 얘기는 안 해요. 야, 그냥 우리끼리 계약을 맺고 여기다가 아, 넌 좋은 길로 가고 그리고 우리 더 이상 침범하지 말자, 뭐 이런 약속을 하죠. 그런데 거기서 라반이 재밌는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되 딸들은 내 딸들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들이요, 눈에 보이는 양떼도 다 내 양떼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야곱하고 약속을 했잖아요. 칠 년 레아, 칠 년 라헬, 그리고 육 년 양떼. 약속을 해가지고 약속한 대로 지켜야 되는데 라반 마음에는요, 어떤 마음이 있냐면, 내가 너에게 준다고 약속했지만 저거 다 누구 거야? 내 거야. 야, 이건 주인 의식이 아니고 아주 주인 행세죠. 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니까는 경고하신 거예요. 야, 너 야곱 그냥 보내줘. 그냥 보내줘. 그러니까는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은 아쉽지만 그냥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라반의 머릿속에 가득 들어있는 게 뭐, 무엇입니까? 딸도 그리고 그 자식들도 양떼들도 다 내 거라는 생각이에요. 내 거라는 생각. 음. 야곱과 라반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반은 욕심이 가득해가지고 눈에 보이는 게 다 내 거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 야곱은 청지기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신에게 맡겨준 그 양떼를 잘 돌봤어요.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손이 닿는 그 양떼들마다 막 번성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청지기 의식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청지기의 또 다른 모델이 있는데 요셉이 있어요. 요셉. 요셉은 어, 노예로 이집트에 팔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되죠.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게 되는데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이 너무나도 이쁘게 생겼으니까는 막 유혹을 하죠. 유혹하는 이 보디발의 아내에 대해서 요셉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팔 절에서 구 절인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내, 내 손에 맡겼다는 거예요. 음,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 다 내 손에 맡겼습니다. 구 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왜 그러냐면 주인 보디발 바로 밑에 이인자잖아요. 음, 큰 이가 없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않았습니다. 다 모든 것을 내가 임의대로 처리할 수 있는 권한을 다 나에게 주신 거예요, 주인께서. 근데 오직 하나, 당신은 그의 아내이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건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요셉은요, 청지기로서 바운더리를 알았어요. 영역이에요. 경계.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내 손에 닿을 수 있는 것과 내 손이 닿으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던 거예요. 청지기에게 중요한 것은요, 바로 이거예요. 내가 해도 되는 것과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하면 안 되는 것의 경계가 분명히 있어야 하는 거죠. 이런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복을 안 주실래 안 주실 수가 없죠. 우리 하나님은 청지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서울에서 사역할 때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이제, 아, 교회가, 아, 리모델링을 하고 안에 이제 막 다 바꿨어요. 다. 그때 당시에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사소한 것부터 다 바꿨는데, 그때 이제 피아노가 하나, 어, 그랜드 피아노인데, 이 그랜드 피아노를, 어, 장로님 한 분이 새 거를 하나 헌물을 하시면서 그 전에 있던 피아노를, 어, 성가대 연습실, 찬양대 연습실로 탁 내려 보내게 됐어요. 근데 그 이렇게, 어, 피아노를 내려보내야 되는데 피아노에는요, 다리에 <laughs> 지금 생각해도 좀 재밌어. 어, 피아노 다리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이 아무개 권사 기증, 그리고 날짜까지 딱 써놨어요. 어, 그것도 이렇게 딱 들어가면 피아노가, 이게 그랜드 피아노는 다리가 보이거든요. 다리 보이는 다리에다가 그렇게 하얀색 페인트로 딱, 어, 써놓은 거예요. 이 피아노를 이제 치워야 되는데 스-, 새로운 피아노 이제 오래되긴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 피아노를 찬양대 연습실로 내리고 새로운 피아노를 들여와야 되는데 이게 마음에 걸리는 거야, 목사님이. 그래가지고 이 권사님을 불러가지고, 권사님, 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장로님께서 피아노를 헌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 권사님이 헌물했던 이 피아노는 찬양대 연습실로 좀, 어, 내리려고 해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목사님, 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laughs> 그럴 수 없어요. 어? 피아노를 헌물을 하긴 했는데 지금 피아노가 누구 거예요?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께 아닌 거예요. 아직은 내 건 거예요, 내 거. 피아노를 볼 때마다 그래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피아노 다리에 써놓은 자기 이름을 보면서. 참 그런 일들도 있어요. 어, 나중에 이제 잘 이렇게 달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피아노 찬양대 연습실로 내려보내기로 그렇게 했는데 이 권사님은 그게 마음의 상처가 되어졌나 봐요. 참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면 드린 걸로 끝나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 드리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죠. 근데 아직도 내 마음속에는 내 걸로 가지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것이에요. 드리는 순간 이미 하나님의 것이 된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청지기의 의식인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 음, 이것 또한 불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한 아이가 음, 주일학교를 가는데 엄마가 불러가지고 얘야, 어, 오백 원은 헌금하고 오백 원은 너 맛있는 거 사 먹어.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준 거예요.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딱 받아가지고 오백 원짜리 하나는 주머니에다가 집어넣고 오백 원짜리 하나는 들고 가면서 야, 이걸 가지고 뭘 사 먹을까? 뭐 깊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사탕을 사 먹을까? 아이스크림 사 먹을까? 과자를 사 먹을까? 하, 가지고 가다가 아이고, 이 아이가 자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손에 쥐고 있던 동전을 놓쳤는데 이 동전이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더니 하수구 고랑에 퐁당 빠진 거예요. 이 아이가 그거를 이 오백 원짜리를 아무리 꺼내려고 해도 아이의 힘으로 꺼낼 수 있어요? 없어요? 꺼낼 수가 없어요.
한참 그 앞에서 실갱이를 하다가 나중에 이 아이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것으로 드립니다. <laughs> 어, 이해가 되시나 봐. 다 웃으시네. <laughs> 음. 엄마가 지금 오백 원 헌금하라고 주고 오백 원은 지금, 어, 용돈으로 줬잖아요. 예, 흘린 거 누구 거라는 거야? 하나님 거라는 거야. 하나님 알아서 찾아가시라고. <laughs> 여러분, 세상 만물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갖다가 움켜쥐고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다 내 것이 될 것인 것 마냥 움켜쥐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결국에 움켜쥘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물을 움켜쥐면 움켜쥘 수 있습니까? 손 사이로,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죠. 그와 마찬가지예요. 내가 움켜잡고 움켜잡고 움켜잡았다고 생각할지라도 그게 내 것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누구 것? 하나님의 것이에요. 잠시 잠깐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야, 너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으로 내가 줄 테니까. 그래서 잠깐 우리 손에 맡겨주셨을 뿐이지. 저는, 어, 저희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네 것이 될 수 있는 것은 딱 먹은 거 외에는 네 것이 될 수가 없어. <laughs> 어, 아무리 좋은 거라 해도 가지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거예요. 어느 순간 그게 또 필요한 이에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딱 먹으면 먹은 것만 내게 되는 거지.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밥 세 끼를 꼬박꼬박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거 내 거 되는 거야. 그거 내 거 되는 거. 음. 그 외에는 내 거가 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무리 곡식 창고에 쌓아놔도 내 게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걸 알고 살아가는 게 청지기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그걸 알았어요. 어, 청지기로 살아야 함을. 그래서 이 백성이 내 백성이 아닌 누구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시 잠깐 맡았을 뿐입니다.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자녀도 우리 손에 잠깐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재산도 잠깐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건강도 잠깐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필요하다 하고 걷어가시면 내가 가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에 맡은 자로서 책임을 다하고 소임을 다하는 이 청지기로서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당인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한 삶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청지기로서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가-, 우리 가운데 거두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